그러므로 당신을 돕거나 해치려는 사람 걱정은 마세요. 당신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카도시 바루흐 후 아카도시 바루흐 후의 뜻입니다. 토라를 따르지 않는다면 제 말에 동의하지 않겠죠. 상황을 합리화하며 당신은 내가 어디 사는지 몰라, 사람들은 이래 라고 할 겁니다. 들어보세요. 하비비, 하비비. 저는 프로젝트 지구에서 학교를 다녔습니다. 갱스터들이 학급 친구였던 곳에서 자랐습니다. 위험과 죽음을 너무나 잘 알죠. 랍비답지 않은 경험도 많이 했습니다. 헛소리나 세상 물정 모르는 소리가 절대 아닙니다. 저는 현실을 직시하고 있습니다. 바룩 하셈, 제 삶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드나들었고 저는 그들을 어떻게든 돕습니다. 불행히도 지금 저에게는 몇몇 학생들이 있습니다. 그 학생들 때문에 고민이 많습니다. 소식이 뜸한 이유는 그들이 감옥에 있기 때문입니다. 끔찍한 범죄자들이죠. 하지만 출소자들도 압니다. 우리가 돕는 사회에 잘 적응하려 노력하는 좋은 분들도 계십니다. 정말 많은 걸 봐왔습니다. 그러므로 제가 세상 물정을 모른다고 생각 마세요. 결코 결코 아닙니다. 토라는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줍니다. 하카도시 바룩 후께서 세상을 다스리신다고. 그분 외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정말로요.